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야. 그리고 요거부터 먼저 읽을게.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은 음수이기도 하고 정수이기도 해. 그 무슨 뜻이냐면 이 이차 함수가 이렇게 생겨야 여기가 최소값인데 얘가 음수이기도 하고 또 뭐이기도 하다고? 정수이기도 하다고. 자, 그러니까 얘는 이미 두 근을 가지고 있어서 일단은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써도 좋고, 뭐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이렇게 해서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뭐 이렇게 써도 좋고, 뭐 뭐로 써도 좋아. 자, 다음 두 번째. 이제 여기다가 가에다 다시 대입해보면 x의 n제곱 마이너스 육십사 그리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영인데 얘가 실근이 몇 개 있대? 두 개 있대. 어, 여기 이미 알파와 베타랑 근이 두 개 있는데 그럼 다 나온 거네. 근데 각각의 실근은 뭐다? 중근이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뭐 알파와 베타라는 두 근을 가져서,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n에다가 이를, 이를 대입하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팔, x 플러스 팔. 그럼 이쪽도 x 마이너스 팔, x 플러스 팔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팔이라는 중근과 팔이라는 중근을 가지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얘가 바로 이 부분이 근을 몇 개 가져야 돼? 두 개 가져야 돼. 그지? 그 두 개가 알파와 베타여야 돼. 그러니까 n은 뭐일 수 없어? 홀수일 수 없어. n이 홀수면, n이 예를 들어서 삼이면 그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육십사랑 만나는 곳은 한 곳밖에 없잖아. 근이 하나밖에 안 된다고. 엑스 오제곱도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 이게 y는 엑스 오제곱 그래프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보다시피 근은 또 하나밖에 안 나와. 그러면 얘나 얘는 중근이 되겠지만 얘가 중근이 되면 얘가 중근이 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아, 우리 n은 이걸 통해서 n은 뭐겠구나? 짝수만 되겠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돼. 다시 그러면 그걸 토대로 짝수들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거든. 엑스엔제곱이 n이 짝수면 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아래로 볼록하면서 원점 지나는 이런 그래프가 돼. 왜 이렇게 그래프가 안 그려져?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걔가 육십사랑 만나는 곳은 반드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이기도 하지만 보다시피 무슨 축 대칭인 거야? Y축 대칭인 거야. 아, 그러니까 실은 이 이차 함수는 Y축 대칭이니까 이렇게 쓰지 말고 어떻게 쓰면 더 좋냐면 x제곱 마이너스 k, k는 이게 음의 실수야. 음의 정수야. 그러니까 k는 자연수인 거지. 다시 이차 함수가 있는데 이차 함수가 근을 어떻게 가져야 되냐면 이렇게 y축이 있을 때 이차 함수는 얘랑 같이 근을 가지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y축 대칭이니까 일 차가 없어. 자, 그리고 이 근이 이게 영 되는 값이 xn제곱은 육십사. 이게 영 되는 값. 다시 얘는 이의 육 제곱. 그러면 n이 짝수이기 때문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아, 이의 n분의 육 제곱이야. 자, 요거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근이니까 몇이 돼야 돼? 영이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x자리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의 n분의 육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k가 영이어야 되니까 결국은 이게 k가 돼야 돼. 근데 아까 k가 뭐라 그랬어? 자연수라니까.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제곱하면 없어질 거고 요게 뭐가 되겠어? n의 십이 제곱이 되겠지. 그런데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n에 들어갈 숫자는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아까 얘기했지. n은 무슨 수만 된다고? 짝수만 된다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안 되는 거야. 일하고 삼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더하면 십. 그래서 답은 이십사가 되겠다. 이 문제에서는 뭐가 어렵냐면 이 차가 이런, 이런 구조가 되어야 된다. 왜냐하면 누구랑 중근을 가져야 되냐면 xn제곱 바로 이렇게 생긴 그래프랑 중근을 가져야 돼. 얘가 육십사랑 이렇게 육십사랑 뭐 여기 이렇게 만났을 때 이근이랑 이근이 같아져야 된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 그래프가 이런 형식밖에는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됐지?